한일가왕전 전유진과 린이 본선 3차전 최후의 결전을 치르기 전 극도의 불안감을 드러내 현장을 집중하게 한다. 4월 30일 방송될 MBN 한일가왕전 5회에서 전유진과 린이 마지막 본선 3차전 무대에 올라 긴장감이 역력한 모습을 보이면서 모두의 손에 땀을 쥐게 만든다. 특히 3전 2선승제로 진행되는 한일가왕전에서 1차전은 일본이, 2차전은 한국이 승리를 거두며 현재 한국과 일본이 1대1 동점을 이룬 상황. 최종 승패를 결정지을 마지막 본선 3차전을 남기고 전유진과 린을 비롯해 한일 탑7은 사력을 다한 필사의 무대를 선보인다. 먼저 한국의 탑1 전유진은 한국과 일본의 막상막하 대결이 이어지는 가운데 등장, 더욱 큰 압박감을 드러낸다. 심지어 유진이가 힘들겠다 라는 팀원들의 걱정이 쏟아지는 상황에서 전유진이 항상 의연했던 모습과 달리 진짜 떨려요. 손 좀 잡아주세요 라며 팀원들에게 도움을 구하는 것. 그 와중에 일본팀 멤버는 전유진을 향해 속상함의 눈물을 흘리게 만들겠다 는 강력한 선전포고를 날려 현장을 얼어붙게 만든다. 전유진이 필살기로 선곡한 임희숙의 내 하나의 사람은 가고를 전유진표 감성으로 어떻게 소화할지 관심이 집중된다. N 트롯 여왕 린은 1대1 현장 지목전 무대에서 전혀 예상치 못한 빅매치에 당황하는 모습을 내비친다. 린이 상대방의 당찬 출사표에 잠시 말을 잇지 못하는가 하면 상대방의 무대를 지켜보며 시종일관 놀란 표정을 거두지 못하는 것. 이어 무대 위에 올라 아버지의 소원이셨다는 은방울 자매의 삼천포 아가씨를 열창한 린은 상대방 무대를 보면서 계속 놀란 표정이었다. 는 MC 신동엽의 질문에 계속 놀라웠다. 100% 집에 가고 싶었다. 는 솔직한 심경을 전한다. 전유진과 린은 그동안 치러진 1, 2차전 모두 무패 행진을 이어가며 일본팀의 두려움을 안기는 한국 트로트 국가대표 부동의 승리 여신임을 입증했던 상태. 두 사람이 다시 한번 일본팀을 상대로 승리를 따내고 한국이 한일가왕전 첫 번째 영광의 트로피를 차지하는데 톡톡한 역할을 해낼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된다. 제작진은 한일 양국의 자존심이 걸린 마지막 승부에서 양국의 트로트 국가대표들이 사활을 건 무대들을 선보이며 감동을 안겼다 라며 나라와 나이를 뛰어넘어 함께 즐기고 공감할 수 있는 역대급 무대들이 온다. 그 순간들을 함께 해달라 고 밝혔다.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